안녕하십니까, Banax TV의 정혜관입니다. 오늘은 저희 서프 낚싯대, 보급형 서프 낚싯대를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과거에 저희 슈퍼캐스터 시리즈가 상당히 인기가 많았고 지금도 인기가 많은 시리즈인데요. 좀 오래된 부분도 있고 새로운 공법을 추가한 낚싯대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자, 이 낚싯대는 올해 신제품으로 나올 슈퍼캐스터 X입니다. 슈퍼캐스터 X이고요. 기존의 슈퍼캐스터 왕 시리즈를 뒤를 이을 모델입니다. 슈퍼캐스터 왕 같은 경우는 기존에 오렌지색의 낚싯대였지만 지금 이번에 나온 낚싯대는 검은색으로 해서 나올 예정이고요. 여기에다는 X-wrapping 공법을 적용을 하였습니다. 낚싯대를 자세히 보시면 테이프 같은 카본 테이프가 있는데요. 이 X자로 낚싯대 전체 이 blank 손잡이 부분, 밑에 버트대라고 하죠. 밑에 손잡이대를 X-wrapping을 해서 강도를 높였습니다. 캐스팅을 할 때 강하게 캐스팅할 수 있는, 힘차게 휘두를 수 있도록 했고 그 강도를 보강해 놓은 상태이고요. 그리고 밑에 아랫부분, 뒤에 마개 부분을 보시면 이 손잡이 부분하고 이 뒷마개 부분이 요즘은 서프 스탠드라든지 서프폴을 이용해서 서프폴에 꽂았을 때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뒷 그립 부분에 두꺼운 손잡이 부분을 없앴습니다. 원형 대형 가이드, 폴딩 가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큽니다. 가이드가 기존의 시중에서는 보기 힘들 정도로 큰 사이즈고요. 저희가 기존의 슈퍼캐스터 왕에서도 인기가 좋았던 대형, 초대형 가이드를 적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두꺼운 줄들을 이용하거나 했을 때도 이 가이드 구경이 크기 때문에 라인 저항을 적게 받아서 상당히 멀리 캐스팅을 할 수 있는 낚싯대입니다. 길이는 뭐 4m, 3m대에서부터 해서 4m 50대까지 이렇게 길이가 길게 나오고요. 보시면 초리대 부분에 보시면 가이드 홀딩 가이드를 고정을 시킬 수 있는, 가이드가 이 서프대에서 큰 힘으로 휘두르다 보면 가이드들이 돌아가서 라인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이드가 돌아가지 않도록 방지하는 시스템을 적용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가이드를 이렇게 이 부분에 고정을 시키면 가이드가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. 그러면 캐스팅을 했을 때 라인 트러블이 생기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죠. 초리대 두께가 상당히 두껍죠. 탄성도 상당히 좋고, 그리고 입질을 일단 무거운 봉돌을 이용하기 때문에 캐스팅을 했을 때 이 낚싯대 충분히 허리가 받쳐줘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멀리 캐스팅을 할 수가 없고요. 보시면 끝부분에 거기에 입질이 왔을 때 100m 이상만 던졌을 때 입질이 왔을 때 입질 낚싯대 끝에 초리대에 입질이 표현이 됩니다. 그 입질이 표현이 됐을 때 눈에 보이기 쉬운 오렌지색을 이용을 해서 초리대 부분은 입질 표현을 눈으로 쉽게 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그리고 캐스팅을 하다 보면 릴이 정확히 고정이 되지 않으면 캐스팅을 할 때 릴을 놓친다거나 낚싯대를 놓친다거나 릴이 떨어진다거나 사용을 하다 보면 릴이 밀려가지고 완벽하게 고정이 되지 않아서 실제로 캐스팅하는 부분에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릴을 확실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저희는 스크류 시트를 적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릴이 밀려나거나 그런 부분을 방지를 하였기 때문에 강하게 휘둘러도 릴이 낚싯대에서 이탈이 된다거나 하는 부분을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크류 시트를 적용을 하였습니다. 크게 바뀐 부분은 지금 기존의 제품에서 이런 그립 부분들이 많이 그립 부분하고 이 blank 부분을 X-wrapping으로 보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서프 낚싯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